안녕하세요. 이상준 목사입니다. 본 영상은 지난주 나눴던 설교를 간단하게 좀 리뷰하는 그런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그래서 설교를 하는 건 아니고요. 지난주 주일날 나눴던 설교 내용을 간단하게 좀 복습하고 좀 다시 한번 내용을 확인함으로 인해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좀 말씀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그 말씀으로 한 주를 또 혹은 그 이후에 우리의 삶 속에서 이 말씀을 좀 순종하고 실천하는 삶이 되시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짧은 영상을 하나 지금 제작하고 여러분하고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창세기 2장 15절 같이 살펴봤죠. 원형의 회복이라는 주제로 같이 말씀을 나눴는데요. 2장 15절 짧으니까 같이 읽어볼까요? 주 하나님이 사람을 데려다가 에덴 동산에 두시고 그곳을 맡아서 돌보게 하셨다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우리가 지난주에 맡아서 돌보게 하셨다라고 하는 이 그 단어를 가지고 같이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계속해서 이제 사실 이제 5월달이 가정의 달이라서 가정에 대한 얘기했죠. 창세기 1장, 2장을 가지고 이제 가정에 대한 이야기, 부부에 대한 이야기, 특히 이제 남자와 여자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가 쭉 했는데, 지난 설교 때도 좀 다시 한번 강조했지만, 다시 한번 여러분한테 좀 말씀드린다면, 창세기 1장, 2장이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예, 창세기 1장, 2장. 왜냐하면 거기에 하나님의 창조가 들어가 있고, 또 그리고 그 하나님의 창조를 보면 하나님이 원래 가졌던 계획, 그러니까 원래 의도, 오리지널 한 하나님의 어떤 목표, 계획, 의지, 어떤 걸 기대하셨고 어떤 뜻을 갖고 계셨는지 그걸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3장에 가서 이제 인간이 타락하게 되고 그것이 이제 깨어지고 망가지고 무너진 세상을 쭉 이제 우리가 이제 살펴보게 되잖아요. 그게 이제 11장까지 가게 되고 바벨탑, 또 홍수, 그리고 이제 또 쭉 가면 이제 아브라함을 또 12장에 부르시고 또 이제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들이 새롭게 이제 시작되어지는 것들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데, 사실 이제 그런 내용들도 참 중요하죠. 중요한데 사실 더 중요한 건 창세기 1장, 2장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거기에 하나님의 그 진짜 오리지널 한 계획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사람을 만드시고 또 남자와 여자를 만드시고 가정을 만들고 부부를 만들고 또 세상을 만들 때 하나님이 어떤 계획이 있으셨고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셨는가를 우리가 확인하는 것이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사실 다 깨어진 세상이잖아요. 다 망가지고 깨어지고 무너지고 상하고, 그래서 우리가 경험했던 가정, 우리가 경험했던 부모, 우리가 지금 경험하고 있는 부부, 자녀 관계, 또 이웃 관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사실 창세기 3장 이후로 계속해서 깨어진 세상, 깨어지고 깨어지고 또 깨어져서 정말로 너무 많은 상처와 아픔과 고통을 가지고 살아가는 세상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진짜 원형이 뭔지, 하나님의 오리지널한 그 계획이 무엇인지 우리는 경험해 본 적이 없고 알지 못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게 무엇입니까? 구원받았다는 거. 그냥 죽어서 천국 가는 겁니까? 그냥 천국 가는 티켓을 얻었다는 겁니까? 그렇지 않다고 우리가 계속해서 나누고 있잖아요. 우리가 이제 옛날에는 창조, 타락, 구속이라는 어떤 그런 틀로 성경을 좀 배웠죠. 구속사를 배우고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배웠는데 요즘은 그렇게 얘기하지 않죠. 창조, 타락, 새 창조라고 하는 틀로 얘기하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 됐다. 그러니까 new creation, 그러니까 새 창조물이 된 거죠. 새로운 피조물이 된 거예요. 새로운 창조가 된 거죠. 그리고 그 새로운 창조라고 하는 건 뭡니까? 예, 하나님이 원래 만들어 놓으셨던 그 원래 원형으로 돌아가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는데 그 구원의 목적, 그 구원의 본질은 뭐냐면 창세기 1장, 2장으로 되돌려 놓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그걸 이 땅에서 살아가는 거죠. 물론 100% 살아갈 수는 없지만 우리가 성령 안에서 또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그런 삶으로 회복되어 가는 거잖아요. 그런 여정을 우리가 걸어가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죽게 되고 부활한 후에 예수님이 다시 오시면 우리가 부활하고 완성된 그 하나님 나라에서 그 창세기 1장, 2장의 삶을 100% 온전히 그 새로운 새하늘과 새 땅에서는 누리게 될 겁니다. 근데 우리가 그 과정 가운데 구원받았다고 하는 건 그 과정 가운데로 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계속해서 회복해 되는 과정을 겪는 거죠. 그러니까 회복의 여정, 그 과정을 겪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갖고 계셨던 오리지널한 어떤 그런 계획이 뭐였나, 그걸 이제 우리가 확인하려면 창세기 1장, 2장을 잘 보는 게 중요합니다. 깊이 살펴보고 그 안에 어떤 하나님의 계획과 마음이 들어있는지를 보는 게 중요하죠.
그래서 이제 창세기 2장 15절을 보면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시고 에덴 동산에다 갖다 두시고 그 사람에게 뭘 명령하시나요? 맡아서 돌보라고 하셨다는, 맡아서 돌보라. 그러면 맡아서 돌보라는 것은 어떤 의미인가? 그 현대인의 성경에 보니까 관리하며 지키게 하셨다. 또 영어 성경을 보니까 to work it, 또 take care of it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일하게 하셨고 또 돌보게 하셨다 라는 어떤 그런 표현이죠. 그렇죠? 자, 그리고 그래서 이제 원어로 살펴보면, 히브리 원어로 살펴보면, 예, 돌보게 하셨다는 말은 아바드라는 단어입니다. 아바드라는 히브리어 단어인데, 말 그대로 이제 일하다, 섬기다, 뭐 그런 의미입니다. 일한다, 예배한다, 봉사한다, 섬긴다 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그 아바드라는 단어 안에 들어가 있고요. 이 아바드가 이제 쓰인 용례를 보니까 구약에서는 제사장이 성전에서 섬기는 일을 할 때 아바드라고 표현하고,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하는 행위를 할 때 아바드라고 표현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섬긴다, 성전에서 그 제사를 섬기고 그 하나님의 그 제사가 바르게 하나님의 그 방법대로 이렇게 진행이 되도록 그 각자의 일을 맡아서 하는 거, 그 일을 섬기는 거를 아바드라고 표현했다는 거죠. 근데 이 아바드 안에 그 관련된 단어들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좀 간단하게 살펴보면, 중간에 이제 있는 단어가 이제 베트거든요. 베트. 아바드라고 할 때 그 가운데 있는 그 알파벳이 베트인데, 그 베트는 뭐냐면 베이트, 집이라는 의미입니다. 베이트, 집. 예, 그래서 베이트라는 말은 어디서 많이 들어봤죠. 그 관련된 용어가 뭐냐면 베델이라는 단어가 있고요. 베델, 그러니까 하나님의 집, 그렇죠? 그 다음에 베들레헴, 빵의 집, 뭐 그런 말에서 이제 이 베이트가 들어가 있거든요. 그 베이트가 다 집이라는 의미고, 그리고 이제 그 베이트 혹은 아바드라고 하는 단어에서 바드라는 단어가 관련되어 있는데, 바드라는 말은 집에 거하는 사람이라는 의미가 있다는 거예요. 집에 거하는 사람. 그래서 그 집에 있는 식구, 뭐 멤버, 지체, 뭐 그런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게 가족일 수도 있고요. 뭐 그것이 한 식구일 수 있죠. 그래서 뭐 지체라는 의미, 멤버라는 의미가 그 안에 있다는 거죠. 바드라는 단어 안에. 그래서 그 하나님은 에덴 동산이 하나님의 집이고 하나님의 성전이었고 하나님이 거기에 거하셨죠. 그래서 그 우리 성도들한테 몇 번 말씀드렸는데 에덴 동산 자체가 성전이었고 그게 나중에 성막으로, 성막에서 성전으로 이렇게 이제 변화되어 가잖아요. 그러니까 꼭 어떤 건물, 성막이나 성전이 하나님이 거하시는 집이 아니라 에덴 동산 자체가 하나님이 그게 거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거니셨잖아요. 에덴 동산을. 그래서 그 에덴 동산에서 그 아담과 하와와 같이 거기서 머무르시면서 아담과 하와를 만나시고 교제하시고 그들과 함께 거기에 계셨죠. 그래서 그 에덴 동산이 하나님의 집이었다. 하나님의 성전이었고 하나님이 거하시는 거처였고 처소였고, 그래서 아담은 그 하나님이 만드신 그 집에 거하면서, 그쵸? 왜냐면 바드죠, 바드. 그러니까 멤버죠, 멤버. 그 집에 같이 거하면서 하나님을 섬기고, 그게 아바드. 또 하나님과 그 집을 같이 지어가는 거죠. 예, 하나님과 함께 그 집을 지어가고 또 돌보는 그 멤버, 혹은 그렇게 같이 거하면서 그 집을 돌보고 아버지 하나님을 예배하는 아들, 뭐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예, 그렇게 이제 정리가 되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아담을 에덴 동산에 두셨다. 그래서 돌보게 하셨다. 그게 아바드인데, 아바드라는 의미가 이런 의미가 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예배한다는 게 단순히 그냥 우리가 말 그대로 뭐 11시부터 12시까지 예배, 그래 뭐 이런 이런 순서를 가지고 예배하는 거야. 그런 의미보다도 정말로 그 안에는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 그 집을 돌보고 또 그 안에 있는 것들을 섬기는, 예, 그런 의미가 있는 거죠. 이해되세요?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단어가 맡아서라는 말인데, 맡아서. 이제 맡아서라는 말은 샤마르라는 단어입니다. 샤마르. 이 샤마르라는 단어는 지키다, 준수하다, 보존하다, 감시하다, 주의하다라는 의미가 있고요. 그래서 이제 그 가장 대표적인 게 레위기 26장 3절에 보니까 샤마르라는 이 단어가 거기에 쓰여졌는데, 의미는 내가 명한 계명을 그대로 받들어 지키면, 그러니까 순종한다는 말이죠. 그 말씀대로 산다, 그 말씀을 지킨다, 준수한다, 혹은 보존한다, 이런 그런 의미가 그 안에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단어를 다시 한번 우리가 이제 좀 그 적절한 언어로 번역을 하면 아바드는 섬김이라는 단어가 더 적절하고요. 또 샤마르는 순종이라는 단어로 번역하는 게 더 적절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바드는 하나님을 섬기고, 위로는 하나님을 섬기고, 아래로는 내 이웃을 섬기고, 하나님 만드신 자연을 섬기고, 그렇죠? 그러니까 섬긴다는 게 우상 섬기듯이 그런 섬김이 아니라 잘 돌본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해서는 예배하는 거고, 또 하나님이 맡기신 어떤 자연이나 또 내 지체들, 내 이웃들, 내 그게 부부관계일 수도 있고 자녀일 수도 있고 뭐 우리 회사 동료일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그들을 잘 섬기는 거죠. 돌보는 거. 그리고 또 그 안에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거죠. 그 에덴 동산 안에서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 내 이웃을 섬기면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는 거죠. 순종. 그래서 이것도 계속 보여드리는 그림입니다. 성경은 계속해서 관계를 중요시하죠. 관계가 중요하다. 근데 첫 번째는 누구와의 관계요? 하나님과의 관계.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하나님을 아바드 해야죠. 하나님을 예배하고, 그렇죠? 하나님께 순종해야죠. 그렇죠? 예. 그게 중요한 거죠. 그러나 그것만 있는 게 아니죠. 또 뭐가 있어요? 그러면 하나님을 그렇게 예배하고 섬겼다면, 죄송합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을 예배하고 섬겼다면 그 다음은 어떻게 돼요? 예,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 그 다음에 맡기신 그 세상을 섬기는 거죠. 그리고 또 내 공동체와 내 이웃과 내 가족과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그렇게 섬겨야죠. 그리고 또 그 관계 안에서 어떻게 해야 돼요? 순종하는 거죠. 순종. 그래서 그 율법을 보면 하나님이 계속 뭘 요구하세요? 예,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거. 율법에서 굉장히 중요한 게 고아와 과부와 어려운 사람들, 약자들을 돌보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공의를 행하는 거, 저울을 속이지 않고 공정하게 재판하고 하는 그런 어떤 공의와 공정을 정의를 행하는 거, 그게 다 그 이웃과의 관계잖아요. 세상과의 관계 안에서 율법을 순종하는 모습이 그걸로 이제 반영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아바드와 샤마르라는 이 단어는 이런 개념이 있다라고 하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근데 여기서 이제 또 하나 중요한 단어가 하나 더 있어요. 예, 그러니까 아바드 샤마르라고 하는 두 단어도 중요하지만 또 하나 중요한 단어가 있는데 일이라고 하는 그 워크, 일이라고 하는 그 단어가 중요합니다. 자, 창세기 2장 1절부터 4절을 보니까 하나님이 이제 천지를 창조하시는 그 모습에 대한 그 과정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하나님은 그 하늘과 땅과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을 다 이루셨고, 하나님은 하시던 일을 엿새 날까지 다 마치시고 이렛 날에는, 7일째 되는 날에는 하시던 모든 일에서 손을 떼고 쉬셨다. 또 3절 이렛 날에 하나님이 창조하시던 모든 일에서 손을 떼고 쉬셨으므로 할 때 여기서 또 일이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죠. 그래서 하나님이 6일 동안 일하셨고 7일째 되는 날은 쉬셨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이 핵심 내용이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일이라고 하는 이 단어가 히브리 말로 멜라카입니다. 멜라카, 멜라카. 일하다 할 때 일이라는 그 단어가 멜라카죠. 멜라카. 그래서 성경에 보면 하나님은 일하시는 분이세요. 멜라카 하시는 분이시죠. 6일 동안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하나님 일하시는 분이시죠. 그리고 또 하나님의 그 일의 최절정은 뭐예요? 인간을 창조하신 거죠. 하나님의 형상대로 인간을 창조하셨고요. 그 다음에 그 하나님의 멜라카, 하나님의 일을 함께하기 위해서 인간을 창조하셨죠. 그게 에덴 동산에서 그렇게 하신 거죠. 에덴 동산을 만들어 놓고 거기다가 아담과 하와를 갖다 놓으신 다음에 하나님과 함께 그 멜라카, 그 에덴 동산을 관리하고 돌보고 그 일을 하는 거죠. 근데 여기서 조금 더 설명드리면 그냥 하나님은 팔짱 끼고 있고 아담과 하와가 막 열심히 일하는 그런 그림을 그리시면 안 됩니다. 거기서 하나님도 일하세요. 하나님은 성경은요, 하나님은 정말 일하시는 분이세요. 쉬지 않고 주무시지 않고, 그렇죠? 하나님은 일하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그 하나님과 같이 일하는 존재로 하나님이 인간을 만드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도 멜라카를 하시고 사람도 멜라카를 하도록 창조되었죠. 그런데 하나님과 함께 멜라카를 하는 거죠. 이해되시죠? 그래서 그 관계 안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먼저 하나님을 아바드 섬기고 하나님께 샤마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그런 관계 안에서 하나님과 함께 어떻게 해요? 멜라카, 일하는 거죠. 그게 인간의 그 참된 모습이죠. 그때 인간은 진짜 제대로 된 멜라카를 할 수 있는 거죠. 하나님과 같이 일하는 거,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는 거. 그때 진짜 인간은 바른 멜라카를 해나갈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아까 우리 앞에서 봤던 그 그림을 조금 더 입체적으로 그리면 저는 이제 이런 그림이 더 맞다고 생각이 드는데, 네, 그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수직적인 관계죠. 예, 수직적인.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공급을 받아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으로부터 우리가 공급을 받아야 돼요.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 인간에게 공급해 주셔야지만이 인간이 인간답게 살 수 있고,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안에서 그게 이제 하나님의 통치를 의미할 수도 있고요. 하나님의 통치를 인간이 제대로 받아야죠. 하나님이 인간을 다스리시고 인간은 하나님을 바르게 섬기고, 예, 그 다음에 순종하고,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복, 그 복을 누리고 그것을 맛보고 경험할 때 인간이 그 창조된 모습대로 바르게 이제 살아갈 수가 있죠. 그럴 때 어떻게 해요? 수평적으로 내 공동체, 이웃, 뭐 부부가 될 수도 있고 내 이웃이 될 수도 있고 교회 공동체가 될 수도 있고 세상 사람들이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또 세상을 섬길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받아서 공동체와 이웃을 섬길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그림이 더 입체적이고 더 잘 맞는 것 같아요. 근데 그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하나님을 아바드하고 하나님께 사마르 해야죠. 그렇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섬기고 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돼요. 그럴 때 뭘 할 수 있다고요? 멜라카 할 수 있다고요. 멜라카. 그러니까 하나님과 함께 바른 일을 할 수가 있어요. 일. 그게 인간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원래 목적이었죠. 근데 자, 인간이 이제 3장에 타락하게 되는데 타락한 결과가 어떻다고요? 예, 그 하나님 자리에 누가 올라가요? 인간이 올라가죠. 하나님을 밀어내고 인간이 올라가서 인간이 스스로 왕이 되는 거죠. 자기 삶을 자기가 결정하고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원하는 대로 사는 거죠. 누구의 지배를 받거나 내가 누구를 또 아바드하고 내가 누구에게 샤마르 하지 않겠다. 나는 내가 내 삶의 주인이 되겠다. 라고 이제 인간이 결정하고 하나님을 밀어내고 그 자리에 인간이 올라간 거죠. 그리고 이제 그런 상태에서 공동체와 세상과의 관계를 맺어가려고 하니까 이게 안 되잖아요. 이게 원래 하나님이 갖고 계셨던 원형, 오리지널한 모습이 아니잖아요. 그럼 어떻게 돼요? 아바드와 샤마르가 안 되겠죠. 깨어지겠죠. 예, 하나님을 섬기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도 아니고 나는 나를 섬기고 또 내 욕심과 내 생각, 내 계획이 그게 이제 주인이 돼서 그거에 따라서 살려고 하는 거겠죠. 그럼 어떤 일이 일어나요?
멜라카가 변질된다는 거죠. 일이 변질돼요. 멜라카의 변질이 일어나죠. 그러면 이기적인 멜라카, 그러니까 자기중심적인, 나밖에 모르는 그런 일이 벌어지는 거죠. 일할 때 자기중심적으로 사람은 수단이 되고, 그렇죠? 내 배를 채우고 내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일하게 되고, 또 관계가 깨어지는 멜라카, 그러니까 관계보다 일이 더 중요한 거죠. 그래서 그 관계가 막 깨어지고 상해도 일이 더 중요하게 여기는 거고, 또 일의 종이 되죠. 멜라카의 종. 예, 그래서 어떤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일을 하는 게 아니라 그 일의 종이 돼서 살아가게 되는 거고요. 또 약육강식의 멜라카. 그래서 강한 자만이 살아남는, 약한 자를 돌보지 않죠. 약한 자들은 더 착취하고 내 힘을 가지고 그들을 갖고 있는 걸 더 빼앗고 내 배를 채우고 그들의 고요를 쥐어짜서 내 욕심을 채우는 일에 더 집중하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공로주의 멜라카. 그래서 어떤 그것이 나의 훈장이 되고 계급이 되고 나를 자랑하게 되고 나를 드러내고 사람들한테 인정받고 하는 그런 그것이 되는 거죠. 근거가. 그래서 그 멜라카가 다 변질되면서 인간의 삶이 너무나 깨어져 가는 거죠. 계속 깨어져 가고 망가져 가고, 그래서 공동체와의 관계, 그러니까 다른 사람과의 관계, 세상과의 관계가 그냥 정말로 계속 깨어져 가는 거죠. 이해됐습니까? 예. 그러나 하나님이 이제 그걸 회복하기 위해서 어떤 일을 하셨어요? 예, 예수님을 보내주셨죠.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예수님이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그쵸? 하나님을 아바드 하시고 하나님께 샤마르 하시는, 그러니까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께 순종하시는 삶을 예수님이 공생애 동안 사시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복음서를 통해서 철저하게 예수님이 얼마나 아바드한 삶을 사시고 샤마르한 삶을 살았는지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그럴 때 어떤 일이 일어나요? 예, 멜라카가 일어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요한복음 5장 17절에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그러니까 아버지께서 일하세요. 아버지께서 영원히 일하시는 분이시고, 예수님은 그 아버지와의 관계, 그 아버지와의 샤마르, 아버지와의 그 아바드, 그 아버지와의 관계 안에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 아버지께서 일하시는 것을 보고 예수님이 아버지의 일에 동참하죠. 그렇죠? 참여하죠. 그래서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세요? 나를 보는 게 아버지를 보는 거다. 내 일이 아버지의 일이다. 왜냐하면 내가 아버지의 일하시는 것들을 보고 그 아버지의 일에 동참하기 때문에 내가 내 뜻대로 하지 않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고 내가 온전히 아버지의 말씀대로 순종하기 때문에 내 하는 모든 것이 다 아버지의 일이다라고 예수님이 요한복음에 계속 얘기하고 계시잖아요.
그리고 이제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죠. 예, 그 일들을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진짜 회복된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게 되는 거죠. 예수님을 믿는다는 건, 예수님을 영접한다는 건 예수님 안에 거하고 예수님을 통해서 이제 하나님과의 관계를 우리가 맺어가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하늘 아버지를 아바드하고 샤마르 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삶을 우리가 살 때, 그런 하나님과의 그 친밀한 관계 안에 나아갈 때 어떤 일이 일어나요? 예, 진짜 아버지의 일에 우리가 동참하게 되는 거죠. 그게 멜라카, 진짜 멜라카가 우리 삶을 통해서 일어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우리의 그 공동체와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일이 우리를 통해서 흘러가게 되는 거죠. 예. 그건 뭡니까? 결국은 이 깨어지고 망가진 세상에 하나님의 집을 계속 지어가는 거예요. 아버지께서 일하시는 그 일에 우리가 동참해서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거고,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어지는 거고, 이곳에 우리가 발을 붙여서 살아가고 있는 이 땅에 하나님의 그 공의와 하나님의 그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긍휼과 하나님의 그 나라가 계속해서 우리의 그 일을 통하여 세워져 가는 거고 만들어져 가는 거예요. 근데 그 일은 우리의 일이 아니라 아버지의 일이세요. 아버지의 일. 그리고 우리가 그걸 성경을 통해서 그 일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예, 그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회복된 진정한 삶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세 가지 단어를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아바드, 샤마르, 멜라카. 예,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아바드, 샤마르죠. 그렇죠? 그리고 우리가 그런 삶을 통해서 우리 안에 진정한 멜라카가 일어나게 되는 거죠. 예, 우리 안에 좀 그런 어떤 일들을 우리가 다시 한번 잘 정리하고 우리 삶 가운데 이런 일들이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제가 다시 한번 좀 간단하게 정리했고요. <laughs> 간단하게 아니네요. 벌써 26분이 지나가니까 짧게 한다고 하는데 이게 짧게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저의 약점인 것 같아요. 짧게 하려고 하는데 안 되네요. 아무튼 여러분께서 이걸 통해서 좀 삶에 다시 한번 적용점을 찾아가시고 또 그 말씀에 순종하시고 또 하나님과 함께 나아갈 때 주님을 통해서 또 여러분을 통해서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